삼재와 동지에 관해서 스님이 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면 이제 동지인데, 동짓날에는 팥죽을 먹습니다. 그죠? 그래서 집안팍 대문에 팥을 뿌려가지고 재앙을 물리치고 나쁜 액운을 물리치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각절에 다니는 신도님들께서는 동짓날 자기 절에 가서 팥죽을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동짓날 먹는 팥죽을, 그 팥죽 안에 든 것이 뭡니까? 그렇죠. 새알인데 원 이름은 옹심이랍니다. 따라하세요. 옹심이. 이런 이야기는 어떤 분은 영심이 이라는데, 참 내가 옹심이도 구별 못하고 영심이도 구별 못하고, 예. 따라하세요. 옹심이. 옹심이. 옹심이를 얼마만큼 먹습니까? 그럼 보살님은 몇 개 먹습니까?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65개. 예, 그래서 스님은 몇 개를 먹습니까? 묻더라고요. 스님은 30개? 스님은 먹고 싶으면 <laughs> 먹습니다. 그래서 동진 때 팥죽을 먹어야 되고, 그리고 동진날 달력을 받습니다. 우리 보각사는 동진날 달력을 전원 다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진날 그 달력 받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서울에서 올라고요? 예, 예. 그러면 왜 동진날 달력을 나눠주느냐? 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동지가 양력으로 며칠입니까? 12월 22일입니다. 그래서 12월 22일 날 왜 새해가 아닌 양력 12월 22일 날 달력을 주느냐? 여기는 우리 선조들의 과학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달력만 보더라도 여러분 달력이 월요일부터 시작합니까? 일요일부터 시작합니까? 그렇죠. 왜 일요일부터 시작하냐면 일요일부터 한 주를 설계를 해라. 토요일은 적당히 놀고 일요일이 한 주의 시작인 이유가 일요일부터 한 주를 열심히 시작을 하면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잘 풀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요일까지 흥청망청 놀지 말고 일요일부터 월요일 설계를 해야 돼요. 그렇듯이 뭐 음력으로 새해가 시작된다는데 음력이면 2월달이 2월달. 2월달이면 새해 날이 밝았어요.
양력으로 12월 22일 날 옛날 우리 선조님들은 달력을 보면서 동짓날 달력을 보면서 내년 농사 계획, 내년 설계를 했단 말입니다. 이 미풍양습이 오늘날에까지 전해져 가지고 지금도 동짓날에는 달력을 보면서 내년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동지를 따라서요. 작은 설날, 작은 설날, 작은 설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삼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올해 2013년도 올해 삼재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2013년도는 들삼재, 그리고 2014년도에는 눌삼재, 옳지, 눌삼재, 2015년도에는 날삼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삼재가, 나쁜 삼재가 들어와서 눕고 나간다. 그리고 2014년도, 즉 지금부터 2014년도까지는 바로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눌삼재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삼재가 뭐냐? 바로 세 가지 재앙입니다. 돈이 나간다든가, 건강을 때린다든가, 그 다음에 구설수가 따른다든가, 세 가지 재앙이에요. 그래서 이 삼재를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 삼재를 보각사에서는 삼재 소멸 비법을 봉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재를 잘 풀고 기도하면 절대 긍정의 법칙에 의해서 삼복을 얻고, 삼복이 든 사람이라 할지라도 마음을 잘못 쓰고 삼재풀이를 하지 아니하고 경거망동하면 삼재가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관한 이야기를 한 가지 하겠는데, 우리 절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딸이 19살이었는데 대입 수능시험 기도 100일 기도를 올리려고 절에 오셨어요. 딸이 공부를 못했어요. 딸 둘이만 있었는데 큰 딸이었는데 누구나 어머니들 누구나 장남이나 장녀에 대해 거는 기대가 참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큰 딸을 위해서 스님한테 대학 입시 100일 기도를 올려서 전문대도 못 갈 아이가 100일 동안 스님이 기도해주고 어머님이 열심히 기도하고 또 본인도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4년제 대학, 좋은 부산에서 좋은 대학에 갔어요. 전문대도 못 갈 아이가 4년제 좋은 대학 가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1년이 흘렀습니다. 큰 딸은 잘 다니고 있었고 거기에 힘을 얻어서 어머님이 둘째 딸이 이제 고3이 되었는데 그 둘째 딸을 100일 기도를 올렸어요. 이제 큰 딸처럼 좋은 결과를 얻으려고 확신에 찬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도를 했어요. 매일 왔는데 기도하고 했는데 대학 입시 수능 시험 한 달 놔두고 그 딸이 가출을 해버린 겁니다. 편지 한 장도 안 남기고 보따리 싸고. 그 왜 가출했냐? 둘째 딸이 머리가 참 영리했는데 엄마가 기대치가 너무 높은 거예요. 니는 큰 언니처럼, 니네 언니처럼 좋은 대학에 가야 된다. 좋은 대학에 가야 된다니까 이 압박감과 부담감, 즉 강박관념이 어깨를 짓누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실력은 엄마가 원하는 대학이 절대로 안 되는데 엄마 아빠는 너희 언니도 갔으니까 니도 당연히 가야 된다 이러니까 너무 괴로운 나머지 가출을 해버린 겁니다. 한 달 전에. 수능시험 한 달 전에. 그러니까 이 수능시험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남자아이가 뭐 가출하면 친구 집에 뭐 논다든지 이지만 19살 된 딸아이가 가출하면 그릇된 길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19살, 20살 된 아이가 가출하면 그냥 백발백중 그릇된 길로 갑니다. 살았는지 죽었는지 연락도 없고 엄마 아버지가, 특히 아빠가 택시 운전을 하는데 택시 운전으로 하루하루 생계를 이어가는데 식음을 전폐하고 운전 되겠어요? 운전해봤자 사고밖에 안 납니다. 운전대 놓고 허구한 날 절에 와서 우는 거예요. 스님, 스님한테 기도 올리도 아무 소용도 없고 좋은 대학 가기는커녕 아이가 가출했는데 스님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근데 법담 스님은 자신에 찬 의지로, 확신에 찬 의지로, 왜? 법담 스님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되니까. 보살님, 마장입니다. 스님 이게 어떻게 마장입니까? 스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땅이 단단하게 굳으려면 한바탕 비가 와야 됩니다. 비 온 뒤에 땅은 굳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보살님, 이게 전생의 업이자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우물을 맑게 치려면 어떻게 됩니까? 한바탕 흙탕물이 일어나야 우물이 고요하게 노폐물이 가라앉고 깨끗해집니다. 우물이 맑아집니다. 바로 그와 같은 거니까 보살님, 큰딸 같은 경우는 업장이 얕아서 바로 종교가 얻었지만 둘째 딸은 사주를 보니까 전생에 업이 두터워요. 그 업을 풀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괴로우면 기도하고 외로우면 염불하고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십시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살아있는 한 희망이 있습니다. 같이 기도했어요. 엄마 아버지는 울면서 기도했어요. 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연락이 없으니까. 그러자 그 딸이 3년간 연락이 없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스님도 간절하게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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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간절히 기도했죠. 그 딸이 이 생을 마감했던 줄 알았던 딸이 3년 동안 착실하게 직장생활하면서 돈도 3년 동안 꼬박꼬박 적금 부어가지고 돈도 많이 못 와가지고, 그리고 거기다가 공인중개사 자격증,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대학 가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이걸 시험에 합격을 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온 거예요. 그죠? 어머니 아버지가 딸들이 다 잘 됐으니까 스님 손잡고 지금 보면 눈에 눈물이 글썽거리면서 우는 겁니다. 큰 딸은 얼마 전에 공무원에 당당히 합격했고, 둘째 딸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해가지고 좋은 신랑 만나가지고 큰 식당을 개업해가지고 남편하고 잘 살고 있고, 다시 말해서 절대 긍정의 법칙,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좀 빨리 이루든 늦게 이루든 반드시 소원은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